효도 성형을 조금 해드리려고. 눈이랑 이런 데가 굉장히 불편해요.
여기다 이제 지방 이식하는 거거든요. 이런데 이게 지점토 다진 것처럼 꼭꼭 눌러가지고.
예, 안녕하세요. 이게 젊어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네. 기술도 기술이지만 기다림.
맞아요.
어쨌든 뭐 이게 효도라고는 효도. 네. 엄마는 만족해?
만족해요.
아, 그래?
당연하지. 어, 당연하지. <laughs> 너무 좋아요. <laughs>
아, 여기가 일단 눈 수술을 어, 굉장히 좀 잘하신다고 하고, 그리고 이제 리프팅 이런 것들을 또 잘한다고 해서 알아보다가 어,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
붓기 빠지면 더 자연스러울 거예요.
완전 멋있어졌어요.
네?
멋있어졌어요.
세장가?
<laughs> 오늘 저녁에, 오늘 저녁 세장가 좀 가볼게요.
<laughs> 그래서 예. <laughs>
<laughs>
예, 예.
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엄마한테 들은 얘기로는 어, 되게 이뻐졌다, 어, 이 동네 킹카가 됐다, 뭐 이런.
예, 요런 데도 많이 올라갔는데, 그죠?
음, 네.
본인 스스로 느끼기 좀 많이 좋아졌죠? 동네 주민, 주민분들이 어떻게 뭐라 하세요?
<laughs> 나중에 몰라보면 어떡하냐. <laughs> 네.
<laughs> 너무 좋아졌어요. 파마도 예쁘게 하고 오셔가지고.
<laughs> 똑같이 고생했으니까 오만 원, 오만 원 좀 똑같지 않아요?
아, 생일인데 왜 고생을 생각하죠?
요런 데 상처는 이제 처음에 보이는데 요 정도 그냥 일상적이고요.
음.
요거 이제 싹 가라앉으면 거의 안 보이실 거예요.
음.
예, 요거 이제 붓기 빠지면서 점점 더 자연스러워질 거예요.
최상인 것 같아요. 엄마가 이제 붓기가 빠지고 하루하루 좀 변하는 그 있잖아요. 그럴 때마다 좀 좋아하시고, 제가 봐도 지금 붓기가 너무 많이 빠지고 있고 앞으로 한 좀 더 있으면 진짜 너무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어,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처음 뵙네요. 아, 신기하다.
<laughs> 신기하다.
네. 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괜찮으세요?
네.
아, 다른 건 또 불편하신 거 있으세요? 없어요?
없어요.
네? 없어요? 네.
<laughs>
어, 일단 조금 회춘하셨다? 뭔가 피부도 좀 탱탱해지신 것 같고, 일단 인상이 살짝 조금 바뀌다 보니까 조금 또렷해졌다? 그리고 일단 어머니 아버님께서 너무 만족하시기 때문에 그걸로 너무 만족하는 것 같아요.
아, 조금만 더 이렇게 이렇게 돌아주세요. 아, 조금만 더 이렇게 구십 도까지 이렇게 돌아주세요.
아, 이 정도.
일단 진해졌다. 시골스러움이 좀 없어지고 도시스러워졌다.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근데 일단 어, 저희 구독자분들이 처음에 지금 봤을 때는 좀 익숙하지가 않거든요.
아, 성형 수술해가지고 못 뭐.
어, 어머니도요?
네.
눈이 엄청 커졌기 때문에. 근데 저는 이제 화면이랑 또 이게 실제로 보는 건 너무 달라서 오늘도 봤을 때 엄마 너무 지금 더 좋아졌는데? 하루하루 계속 더 좋아지고 있다 보니까 어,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하길 잘했다. 아, 저는 어, 대만족이에요.
음.
언젠가는 좀 했었어야 되고, 엄마도 눈이 이렇게, 이렇게 찔러서, 그리고 아빠도 여기가 이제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뭐 언젠가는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또 좋은 기회로 또 하게 되니까 어, 일석이조다. 어, 네. 이게 엄마 아빠를 좀 이렇게 젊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